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일 절 말씀부터 육 절 말씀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삼백오십이 쪽입니다. 삼백오십이 쪽. 이십이 장 일 절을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오늘까지 날이 오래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키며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기니라 하고. 아멘. 네, 합당한 칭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두 지파 반을 칠 년 전쟁을 마치고 돌려보내면서 여호수아가 네 가지를 하고 있죠. 첫 번째로 합당한 칭찬을 하고 있죠. 두 번째로는 여섯 가지로 권면을 하고 있죠. 세 번째로는 축복을 해서 보냅니다. 예, 마지막 네 번째로는 그동안 그 전쟁 노획물이죠. 노획물을 예, 두 지파 반에게 나누어주고 칠 년 전쟁이 끝나서 돌려보내고 어, 있는 장면을 이제 오늘 말씀에 말씀하고 있죠. 자, 가나안 정복이 일단락되고 이스라엘 각 지파에 대한 기업 분배가 끝나자 여호수아가 요단 동편에서 기업을 얻은 대가로 가나안 정복에 앞장섰던 두 지파 반의 그 용사들을 불러서 칠 년에 걸쳐서 정복 전쟁한 것에 대해서 수고했던 그 공로를 치하를 하죠.
그리고 여섯 가지로 권면을 하죠. 그리고 축복하고 또 많은 전리품을 얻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나누어지고 그들의 기업으로 돌아가라고 하죠. 이 두 지파 반의 용사의 태도는 우리가 이 땅에서 기업을 얻는 일을 위해서 서로 이렇게 협력하고 또 지원해야 함을 가르쳐 주고 있죠. 예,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한 칠 년여의 기간은 힘들고 또 언제 목숨을 잃을지도 모를 위기의 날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항상 정복 전쟁의 맨 앞에서 활약을 했고 여호수아의 명령을 성실하게 준행을 했죠. 먼저 기업 얻는 자가 타인의 기업 얻는 일을 돕고 섬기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질서임을 가르쳐주죠. 또 귀환하는 용사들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고 노예임을 함께 나누는 이제 여호수아 지도자로서의 모습은 좀 인상 깊죠. 또 여호수아는 전쟁에서 이제 노예가 많은 재산과 가축 재물을 이제 두 지파 반의 용사들에게 주어서 이제 그들로 이제 가축도 이렇게 나누고 하면서 이제 나눔의 신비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제 귀환하는 길에 이제 서로에게 오해가 생겨서 전쟁이 날 뻔했던 이제 그 일이 있었죠. 그런데 사람을 보내서 알아봄으로 이제 어떤 이유였는지, 그래서 오해가 풀리는 또 사건까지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함께 성전으로 지어가는 그리스도인의 몸을 기억, 몸임을 기억해야 되죠. 예, 처음에 요단 동편 땅을 차지했을 때 어떻게 해서 이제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기업을 받았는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가나안 동편을 정복해서 이제 가나안 입성의 터전을 마련한 이스라엘의 새로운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죠. 당시 이제 가축이 많은 루벤 갓 지파 이 두 지파 반 요단 동편을 기업으로 요구를 합니다. 이때 모세는 그들의 행동이 이스라엘 공동체 분열을 조장할 것이라고 하면서 아주 강하게 책망을 하죠, 모세가. 그러나 루벤 또 갓 므낫세 반 지파가 다른 지파들이 이제 가나안을 여전히 정복하기 전에는 집에 돌아오지 않고 어, 정복 전쟁의 맨 선두에 서서 예, 싸워주겠습니다 라고 이제 수정 제안을 하죠.
어, 모든 지파가 동의하고 모세가 이를 허락을 합니다. 그래서 아모리인의 국토, 이제 바산 국토, 그 요단 동편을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죠. 두 지파 반에게. 당시 루벤과 이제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의 이기심은 자칫하면 이스라엘 공동체의 분열과 다툼을 일으킬 뻔했죠. 이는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이제 개인의 이기주의가 얼마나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가를 보여주기도 하죠. 하나님 안에서 성도들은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이죠. 따라서 모든 행동은 자신이 아니라 모두에게 유익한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근데 루벤과 므낫세 반지파가 모세에게 요구한 것은 요단강 동편의 땅이 목초지로 적합하다고 여겨서 그 땅에 정착할 수 있도록 기업을 소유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를 하죠. 기업이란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대대로 상속할 수 있게 해달라는 요구이죠. 그러나 모세는 단호하게 이들의 요구를 거절합니다. 처음에는 모세는 동편에 정착하고 또 요단 어, 건너지 않겠다는 것과 또 루벤의 이제 요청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아니다 하면서 이것은 반역의 표시다 이렇게 모세가 얘기를 하죠. 이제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살펴보면 이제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의 요청을 어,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예, 요단 동편을 달라고 하는 것은 안목의 정욕을 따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루벤 갓 지파는 다른 지파보다 많은 가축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요단 동편은 목초지거든요. 바산의 암소, 너무 좋은 땅입니다. 목축하기에 알맞은 땅이죠. 이미 전쟁이 끝난 안전하게 또 편안하게 살기 좋은 땅이죠. 예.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이나 다른 지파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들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이기적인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전쟁할 필요도 없이 이미 이겨놓은 땅이고 차지한 땅이기 때문에 이것이 인간의 타락한 본성입니다. 이제 훈련으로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절제되죠. 근데 어느 순간 또 극한 상황이 오면 이 죄성과 이기주의가 이제 넘치게 되는 것이죠. 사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다섯 가지 광야 공부했죠. 예.
번째가 네, 수르광야죠. 회개하고 성자와의 관계죠. 네, 이 광야 극복해야 됩니다. 회개 안 하면 광야가 계속되죠. 신광야, 말씀이죠. 성부와의 관계. 모든 말씀 성부에게서 나옵니다. 예수님도 성령도 말씀은 신광야죠. 말씀 훈련. 또 이것은 재물에 대한 훈련도 되기도 하죠. 이제 세 번째가 르비딤 광야죠. 이것은 기도 훈련입니다. 성령과의 관계죠. 예. 새벽기도 이렇게 다니신 분들 개인이 새벽기도 다닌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광야 예, 훈련시켜서 새벽기도 교회 만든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아말렉 광야죠. 육성, 인간과의 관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죠. 여기는 성부, 성자, 성령이 아닌 인간관계를 사회성, 예, 사람과의 문제 풀어야 됩니다. 예. 이것 때문에 평생 고생하죠. 평생 미워하다가 인생 마친 분이 있어요. 빨리 광야 해결해야 돼요. 아말렉은 광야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냥 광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신의 광야죠. 주의 종과의 관계입니다. 예, 드림팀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교회를 위해서 예, 섬겨야 된다. 신의 광야, 이드로 문제로 이렇게 설명을 했죠. 이 광야에서는 이 다섯 가지 광야만 생각하시고 이거 극복하면 고생 끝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두 지파 반하고 이 앞에 그 얘기했죠. 이 네 가지 영적 전쟁. 이거 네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리고 전쟁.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합심, 침묵, 순종, 선포. 예. 이거 하면 여리고 전쟁에서 이깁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성 전투, 전투, 매복전, 예. 유인전, 협공. 예. 이건 순수하게 인간이 예. 칼로, 칼로 창으로 싸우는 전쟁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기브온, 예. 아모리족, 예. 다섯 왕과 싸우는 것은 약속입니다. 약속. 이 한 가지만 생각하면 됩니다. 속아서 한 약속이라도 지키라. 예. 약속만 잘 지켜도 여러분 그 사람 확실합니다. 예. 이 한 가지만 봐도. 예. 성경이 약속입니다. 약속. 예. 아모리 전쟁은 약속입니다. 약속만 잘 지키세요. 예. 그러면 아모리 다섯 왕은 이깁니다. 기브온. 예. 마지막에 북방 전쟁이죠. 이것은 말의 힘줄 끊고 예, 전쟁 노획물 다 나누고, 그리고 마병 병거만 불살라 버리면 되죠. 그리고 예, 가드, 가사, 아스돗 이것만 처리하면 됩니다. 예, 이거 남겨두면 평생 가시가 되고, 그리고 이 네 가지 영적인 전, 다섯 가지 광야하고 이 네 가지 전쟁, 아홉 가지만 하세요. 아홉 가지만. 예. 그러면 광야 극복하고 전쟁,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면, 예, 실제적으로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예. 이 아홉 가지 꼭 기억하시고, 예. 지금 예, 이 두 지파 반이 지금 광야 거쳤잖아요. 광야 다섯 가지 거치고 또 네 가지 전쟁 다 치러봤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들의 생각이 이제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신앙 중심, 하나님 중심. 이게 아니죠. 또 요단 동편을 보니까 그 가축들, 목초지 보니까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게 불신앙이 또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은 요단 동편이 아닙니다. 요단 서편입니다. 약속의 땅은. 그런데 육신의 정, 안목의 정, 이생의 자랑, 이것들을 요구를 하고 있죠. 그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루벤 자손과 이제 갓 므낫세 반지파는 모세로부터 책망을 듣죠. 책망. 예. 공동체를 낙심케 하는, 예, 잘못을 저질렀다. 그래서 열두 지파 공동전선을 취해서 이제 나가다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에 이제 떨어지면 나흔아홉 지파 반은 얼마나 실망, 실망이 되겠습니까? 예. 이게 이제 상상만 해도, 예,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깨지는 것은 너무 지당한 것이죠. 무서운 결과가 오죠. 예. 아주 심한 죄악임을 알고 모세는, 예, 이들을 책망하죠. 예. 예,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 이제 계수한 싸움에 나갈 만한 자의 수를 보면 이 두 지파 반이 무려 십일만 명이나 됩니다. 십일만 명이 이탈을 해보세요. 전쟁에 안 가고, 예, 요단 동편에 남아버리고, 예, 나머지 아홉 지파만, 지파 반만 가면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엄청난 분열이 야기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겁니다. 예. 전쟁 가지 않고 기업을 얻으려고 하니까. 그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의 문제의 재앙과 모세의 조건부 허락이죠. 예. 무장하고 앞장서서 요단강을 건널 것이라 하면서 요단 서편에서 이제 기업을 얻지 않으리라. 다섯 가지를 약조를 맺습니다. 첫 번째가 요단 동쪽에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겠습니다. 우리 가축들 요단 동편에다 우리를 짓죠. 두 번째로는 유아들을 위해서 성읍을 건축하기 위해서 어린이들, 어린이집 뭐 비슷한 이런 성읍을 건축하겠다고 하죠. 세 번째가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무장하고 앞서 행해서 싸우겠습니다. 요단 동편에 이미 얻었는데 요단 서편을 위해서 싸우는데 두 지파 반이 맨 앞에서 싸우겠습니다. 이 조건 세 번째. 네 번째로는 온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기업을 얻기까지 기업으로 돌아가요. 아홉 지파 반이 기업 얻을 때까지, 우리처럼 요단 동편에 얻은 것처럼 땅 얻을 때까지, 기업 얻을 때까지 우리가 집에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예. 정복 전쟁 끝나고 분배까지 끝날 때까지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이 요단강 서쪽 땅에서는 기업을 얻지 않겠습니다. 그냥 동쪽에 있는 것으로만 뭐 당연한 얘기죠. 예, 서쪽을 위해서 싸웠어도 서쪽에서는 땅을 얻지 않고 동쪽에서만 얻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조건을 겁니다. 이때 모세가 예, 허락을 하죠. 예, 이 다섯 가지 조건. 아홉 지파 반도 허락을 하죠. 예. 이렇게 결정한 모세의 요단 동편 땅 분배는 모세의 성급한 판단이었습니다. 예, 모세의 이런 결정은 잘못된 것이었죠. 그의 실수였습니다. 늘 이스라엘을 위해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하나님께 물었던 모세가 이 두 지파 반의 이기적인 요구에 대해서 기도하지 않고 이 다섯 가지 조건으로 허락을 해버린 겁니다. 예. 가나안 정복을 포기하고 이제 자신의 이익만에 급급한 열 정탐꾼의 경우나 또 안목의 정욕에 따라서 예, 멸망의 소돔을 향해서 예, 간 아브라함 조카 롯의 경우나 유사한 거죠. 이 두 지파 반이 하는 것은. 예.
이건 이제 주지 말았어야 되죠. 예. 그래서 모세의 실수로 이것도 예, 기록이 되게 됩니다. 아, 다섯 가지 조건을 해도 주지 말았어야 되는데 모세가 기도하지 않고 줘버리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에, 칠 년 전쟁을 마칩니다. 칠 년 전쟁을 마치고 오늘 본문은 이제 그동안 이제 수고한 것에 대해서 이제 칭찬하고 권면하고 축복하고 있는 내용이죠. 분깃을 나누어주고 있는 내용이죠. 자, 첫 번째로는 이제 칭찬하고 있죠. 오늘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여 모든 계명 다 지켰다. 예. 앞에서 다섯 가지 약속 다 지켰다. 순종했다. 그래서 삼 절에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켰도다. 예. 그래서 모세와 약속한 거 다섯 가지 지키고 율법 다 지키고, 예, 또 수고했다, 예, 순종했다. 이렇게 예, 잘한 거에 대해서 이 두 지파 반을 여호수아가 칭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명령한 것 순종했다. 아, 우리가 여기서 이제 칭찬의 중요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칭찬은 과장된 칭찬이 아니죠. 그대로 칭찬해 주고 두 지파 반을 예, 사실 그대로 칭찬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칭찬할 때 과장해서 칭찬하면 안 되죠. 이때 두 지파 반은 굉장한 힘을 얻죠. 수고한 것에 대해서 수고했고 순종한 것에 대해서 순종했고 명령 지킨 것에 대해서 예, 칭찬하자. 예, 이들은 이제 큰 힘을 얻고 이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칭찬하는 이 말이 사람을 아주 예, 성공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예, 자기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게 하는 것이죠. 그 강준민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분이 처음 책을 쓴 책이 뿌리 깊은 영성으로 세워지는 교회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예, 한국에 내놓으라 하는 목사님들이 읽고 극찬을 하죠. 예를 들어서 이제 이동원 목사님이 이런 칭찬을 합니다. 저는 강준민 목사님의 목회장을 곁에서 지켜보며 한국교회 내일이 안심이 됩니다.
순간적인 반짝임의 불빛이 아닌 새벽빛처럼 밝아오는 순수함 같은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런 보기 드문 모델은 이민교회, 미국에서 이제 목회를 했죠. 이민교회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에도 개척사의 좋은 본보기로 남을 것입니다. 이렇게 그 책을 읽고 이제 극찬을 하게 되죠. 또 온누리 교회, 지금은 고인이 되었습니다. 하용조 목사님은 또 강준민 목사님 그 처음 책을 보고 이렇게 칭찬을 합니다. 강주민 목사님 아름다운 영혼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제가 받은 인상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순수함과 열정입니다. 그는 감동과 영감의 글을 씁니다. 영성 목회 외길을 걸어오면서 그의 변함없는 주님에 대한 충성과 섬김이 오늘 이 책을 만들게 했습니다. 목사님의 남다른 특징은 많은 분량의 독서입니다. 또한 묵상을 많이 합니다. 깊이 생각하는 것이 그분의 습관입니다. 그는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모험도 도전도 합니다. 이러한 그분의 특성이 이 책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라고 예, 칭찬을 이렇게 강주민 목사님에 대해서 하게 되죠. 이제 강주민 목사님은 그럽니다. 이런 글들, 당신을 칭찬해주는 이 좋은 글들을 보고서 자신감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뭐 하는데? 책을 쓰는데. 예. 그래서 이제 이 처음 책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나왔는데 매년 두 권 내지 세 권을 써서 이십 년이 지났잖아요. 예, 지금은 사십 권에 오십 권 책이 나왔습니다. 대단하죠? 책들마다 주옥 같은 글을 쓰고 있습니다. 칭찬이 이렇게 훌륭한 작가, 예, 목사님을 만든 것이죠. 예, 책을 저도 나오는 대로 책을 무조건 사서 너무 책이 좋기 때문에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예, 여러분도 강준민 목사님 책이라면 안심하고 사서 보세요. 예. 칭찬 이렇게 강주민 목사님을 작가로, 훌륭한 작가로, 예, 많은 책을 쓰고 훌륭한 책을 쓰는 작가로 만든 것이죠. 고래도 칭찬하면 춤을 춘다라는 말을 하죠. 예. 우리의 자녀들, 주변의 가족들 장점이 있으면 칭찬을 아끼지 마십시오. 예.
칭찬은 사람 속에 있는 보배를 끌어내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능력을 끌어내는 힘이 됩니다. 칭찬이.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가 이 칠 년 전쟁을 마치고 이제 수고한 두 지파 반에게 수고한 대로, 순종한 대로, 명령 따라서 행한 대로 그대로 칭찬하고 있습니다. 어, 반대로 막 지적하고 단점을 말하고 부정적인 얘기를 해버리면 인간의, 인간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깨져버립니다. 예, 잘하고 있다가도 막 못한다고 하고 지적하고 막 단점 얘기해버리면은요, 부정적인 말해버리면 희한하게 이 사람들이 능력이 없어져 버립니다. 더 못해버립니다. 희한하게. 예. 그러니까 지적을 하고 할 때도 예, 꼭 지적해 줄 때는 돌려가지고 조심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막 직설적으로 막 못한다고 단점 지적하고 말하지 말고, 예, 조심해서 상처가지 않도록, 실망하지 않도록, 예, 이렇게 해서 어, 여호수아가 이 두 지파반에게 칭찬한 것처럼 칭찬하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권면, 에, 또 축복, 에, 그리고 분깃 나눈 거, 이 세 가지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을 기업으로 이렇게 얻게 될 때 모세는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다섯 가지 조건을 내세우면서 예, 기업을 달라고 했을 때 모세가 예, 다섯 가지 조건을 수용하면서 어, 두 지파 반의 기업을 주게 됩니다. 그러나 요단 동편은 약속의 땅이 아닙니다. 예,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입니다. 모세가 큰 실수를 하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고 결정한 이제 내용이 바로 요단 동편을 이제 분배한 이런 결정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섯 가지 광야를 거쳤고 또 네 가지 영적인 싸움에 싸움을 싸워보고 비결을 암에도 불구하고 또 여기서도 이제 실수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성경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광야가 올지라도 또 영적인 전쟁이 네 가지 전쟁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으로 이 두 지파 반처럼 모세처럼 실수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광야도 잘 극복하고 또 우리의 기업 서쪽 예, 요단 서, 서쪽 땅 약속의 땅 땅을 기업으로 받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풍성 기업으로 받는 한 분 한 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